이번 시간에는 인벤터 스케치 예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인벤터 스케치의 끝이 보이고 있어요. 예제 연습으로 스케치를 조금만 익숙하게 다듬으신 다음에 3차원 모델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는 더보기란에 다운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걸어두도록 할게요. 자, 새 종이를 열고요. standard.ipt 새 종이를 열고 2D 스케치 저는 XY 평면에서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는 예제 그림이 보이고 오른쪽에는 인벤터가 보이게 이렇게 화면을 예쁘게 분할을 해서 치수가 안 보이는 거 없이 잘 보이도록 설정을 했고요. 여기에서 그림을 그리되 여러분들이 한 가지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사항이 우선은 우리는 완전 구속을 목표로 할 거예요. 그래서 구속이 돼서 색상이 완전히 변해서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되도록 그렇게 목표로 잡고 연습해 주시고요. 그래서 한 파일에 하나씩만 작업을 해 주셔야 완전 구속이 되고 다른 물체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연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한 장에 하나씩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원점 구속은 어디를 구속을 할지 정해 놓진 않았어요. 제가 예제에서 어디를 원점 구속해라 라고 정해 놓진 않았으니 여러분들이 보시고요. 원점 구속을 만약에 첫 번째 예제로 든다면 뭐 이런 점을 원점 구속을 해도 좋고요. 여기를 해도 좋고 어느 정도 그린 다음 뭐 이런 데나 이런 데 어디든 좋습니다. 구속은 무조건 그리고 나서 완전 구속이 되는 것만 목표로 해주시면 되고요. 원점의 어느 부분을 구속시킬지는 여러분이 우선 조금 생각해서 해보시되 지금은 정해진 답은 없습니다. 예제를 보면서 그때마다 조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는 지금 첫 번째 예제를 한번 보면요. 첫 번째 예제는 위아래가 대칭이긴 한데 굳이 대칭 복사를 쓰진 않을 거예요. 대칭 복사라는 말은 여기 패턴에 있는 미러를 쓰진 않을게요. 우리가 대칭일 때 쓸 수 있는 게 패턴의 미러를 활용하는 방법과 구속 조건의 대칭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겠죠. 둘 다 활용 가능합니다. 그런데 요거를 미러를 쓰게 되면 반만 그려야 하기 때문에 호가 이렇게 반만 남게 되는 경우들이 생기겠죠. 그래서 저는 이거는 구속 조건의 대칭을 쓰면서 형상을 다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 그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선 원점에 아예 붙여서 그리지는 않을 거고요. 임의로 이렇게 선의 길이, 여기 가로 길이가 40이라고 되어 있으면 여러분 이 선의 길이도 대략 40 가까이 해주시는 게 나중에 크기 변화를 여러분이 조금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꺾었고요. 그 다음에 형태가 조금 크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런 선이 나올 때 앞쪽 선이랑 뭔가 직각기호 뜰 때 있어요. 이런 거만 조심해 주세요. 직각기호 뜨지 않도록 잘 잡아주시고 선 그어서 호를 그리는 형태 있었죠? 선에서 호를 그리는 법. 선 끝으로 가면 회색 점이 보일 때가 있어요. 그때 꾹 눌러서 이렇게 호 모양으로 그려줍니다. 지금 보시면 위아래에 접선기호 다 떴어요. 그죠? 접선기호 눈으로 확인하면서 손 딱 뗐고요. 자, 이렇게 붙여줄게요. 원점과 호의 중심점이 거의 비슷하게 붙어져 있으니까 전 점 일치 이 원점하고 호의 중심을 붙일게요. 자, 그리고 위아래의 모양을 먼저 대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대칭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가운데 선 하나 그릴게요. 대칭선이 필요하겠죠. 이 대칭선은 길이는 상관없이 임의로 주시되 형상은 아니니까 선택해서 위에 구성선, 점선으로 바꿀게요. 치수를 주고 하셔도 좋은데요. 전 치수 주기 전에 구속 조건 먼저 한번 줘볼게요. 자, 여기에 보면 대칭, 형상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대칭이란 조건을 써서 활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호는 하나기 때문에 대칭 기호 넣을 필요 없죠. 자, 이쪽에 있는 선 한번 볼까요? 이 호의 끝에 있는 양쪽 선을 얘를 기준으로 대칭을 하겠다라고 하면 여러분 이런 창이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이 호라고 하는 형태는 반지름이에요. 반지름. 그래서 이쪽 거리와 이쪽 거리가 같죠. 그래서 이 선이 이 사이 떨어져 있는 거리값이 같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대칭선을 기준으로 하면 얘 위치는 완전히 대칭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과도하다고 합니다. 이럴 때는 그냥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취소. 자, 그럼 이 선 외에 꺾이는 선부터 해볼게요. 자, 꺾이는 선 두 개를 대칭으로, 여기 있는 선도 대칭으로, 이거는 하나니까 잡을 필요 없어요. 자, ESC 누르고 이 선을 움직여 보시면 이제 이렇게 형상이 같이 움직이는 거 보이죠? 자, 이제 치수를 넣어 보겠습니다. 바깥 테두리 호에서부터 나갈까요? 여러분, radius 15입니다. 화살표가 하나예요. 반지름이죠. 반지름 15. 그리고 여기 선의 길이 40이라고 치수 있네요. 이 선의 길이 40. 그리고 요 끝에 선도 나갈게요. 이 끝에 선의 길이 30.
자, 여기 끝 선에서 여기 포인트 점까지 위치 40이라고 돼 있네요. 40. 그리고 나면 여러분 이 끝에서 여기 점까지 자동으로 80이 되겠죠. 40에 40이니 찍어보시면 이렇게 또 과도합니다 라고 나와요. 승인하지 마시고 취소하시면 되고요. 세로 길이 넣어볼까요? 치수에 여기 전체 치수를 40이라고 넣으면 완전 구속이 됐죠. 이렇게 다른 모양을 더 그리기 전에 미리 완전 구속을 시켜 놓으면 어디가 잘못됐는지 찾아가시기가 좀 편합니다. 자, 안쪽에 있는 이 모양은요. 바로 여러분 그리기 쉬운 도구가 있죠. 슬롯 있었죠. 슬롯. 저는 슬롯 중에서도 이걸 가장 많이 쓰는 편이에요. 슬롯 중심 대 중심. 지금 중심의 위치가 40이니까요. 중심 대 중심 슬롯으로 자, 여기 점에 일치합니다. 이 호의 가운데 점에 일치해요. 이 점에서 길이 우선 적지 말고 대략 모양 잡으세요. 자, 형태 나왔으니 넣어볼까요? 치수. 여기 점에서 이 호의 여기 끝에 가면 이렇게 중심점 보입니다. 여기도 이 중심 중심 사이 거리 40. 그 다음 반지름 화살표 하나죠. Radius 6. 자, 그리고 옆쪽에 다시 원이 있어요. 이 원은 여러분 끝에서 20 떨어졌다고 돼 있습니다. 원을 그냥 임의로 하나 그려보죠. 원을 그리되 여러분 원 그릴 때 나타나는 여기 치수 모양 있죠? 이 치수가 지름을 뜻해요. 그래서 바로 16이라고 넣어주셔도 이렇게 화살표 두 개의 16인 원이 생깁니다. 자, 그리고 끝에서부터 원의 중심까지 20이라고 넣었어요. 여러분 얘가 구속이 안 됐네요. 왜 그럴까요? 왜 구속이 안 됐을까요? 여기 보이는 치수는 다 넣었는데 이럴 때는 여러분 이렇게 해보세요. ESC 버튼 누르고요. 원에서는 중심 포인트가 있거든요. 중심 포인트를 마우스로 꼭 잡으시고 좌우로 흔들어 보면 움직이지 못하는데 위아래로는 움직이죠. 아직 위아래로의 위치를 주지 않아서 그래요. 위아래로 어디 있을까요? 가운데 있죠. 이 형태의 가운데. 이 형태의 가운데라고 하는 건 여러분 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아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이 원점이라고 하는 이 점과 이 점의 위치를 나란히 주겠다라고 해도 되죠. 점과 점을 가로로 나란히 주겠다라는 거는 수평이라는 조건을 쓰셔도 좋아요. 수평. 수평 한번 써볼까요? 클릭. 이 원점과 이 점 찍으셔도 되고 이 점 찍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다 고정돼 있으니까. 이 원점과 이 원의 중심을 나란히 주겠다. 구속됐죠. 이 방법도 있고요. 자, 저 컨트롤 Z 돌려볼게요. 다른 방법 하나 더 봅시다. 여러분 이걸로 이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보이는 제일 첫 번째 일치를 이용하면 여기 선 있어요. 이 선과 이 점을 찍어주시면 이 선과 이 점을 나란히 주겠다. 여기 있는 선과 이 점을 나란히 주겠다라고 하는 것도 같은 위치가 되겠죠. 그래서 점과 점을 잡을 때는 수평, 선과 점을 잡을 때는 일치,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우리 아까 참조선 요 그었던 이 긴 선 있거든요. 그 선 끝에다 붙여주시고 이 선의 길이를 뭐 잡으셔도 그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완성된 형태만 나오면 돼요. 구속이 되도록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걸 다 하고 나면요. 다 배우고 나면 우리가 이제 뒤에 스케치 마무리 나가서 이제 이런 모양을 돌출 눌러보시면 바깥에 있는 면을 잡고 이렇게 입체적인 형상을 만드실 수가 있죠. 그죠? 인벤터를 배우고 있는데 계속 스케치만 하고 있어서 여러분이 조금 지루하실 수 있는데 얼른 이런 저도 입체적인 형상으로 나갔으면 좋겠어요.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조금만 힘내시고요. 이렇게 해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돌출은 지금 안 하셔도 돼요. 스케치까지만 설명드렸으니까 이런 3D에 대한 개념은 곧 나타납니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자, 두 번째 예제하겠습니다. 새 종이 열게요. 자, 똑같이 2D 스케치에서 XY 평면을 클릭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예제는 제가 왜 이렇게 만들어서 드렸느냐면 패턴에 있는 미러를 연습하기 위해서 좀 만들어서 드린 예제예요. 패턴에 있는 미러라고 하는 거는 복사의 기능이 있다고 했죠. 복사의 기능. 지금 이 그림을 보시면 좌우 대칭, 상하 대칭이에요. 그러면 다 그릴 필요 없이 여러분 이렇게 사각형 안쪽에 있는 모양만 그려보세요. 안쪽에 있는 모양만 그리고 얘를 대칭이라고 하는 미러를 쓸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저는 4분의 1만 그릴 건데 미러 하기 위해선 대칭선이 필요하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선 하나 그리세요. 세로로 엔터, 다시 여기 원점에서 가로로 엔터. 근데 이 두 개 선은 형상은 아니에요. 지금 제가 그린 거는 이 선이잖아요. 이 선. 여기 중심선이잖아요. 그래서 형상은 아니니까 이럴 땐 점선 하겠습니다. 자, 선으로 그려볼게요. 여기서부터 그릴 건데 이 점에서부터 저 요렇게 그려나갈 건데 이 점의 위치가 이 선 위에 붙어 있기만 하면 돼요. 이 선 위에. 그래서 선 위에만 요렇게 붙어 있도록 임의로 주시고요. 위치는 적당히 잡으시되 가능하면 선 위에 다니실 때 여러분 이 선 위다라고 하면 노란색인데요. 초록색 점을 찍게 되면 이 선의 가운데 점이라는 의미예요.
지금은 이 선에 치수를 안 줬기 때문에 중간을 찍어도 큰 문제는 없지만 나중에 좀 더 복잡한 작업을 하게 되면 선 위라고 하는 건 노란색일 때고요. 초록색은 선의 중간이라는 의미라서 이 점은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초록색보다는 노란색 점일 때 옆으로 꺾었고요. 지금 얘가 5 정도니까요. 저 한 2.5 정도 지나가면 좋겠죠. 딱 될 필요는 없습니다. 대략, 대략 잡으시고 수직으로 꺾고요. 자, 이렇게 지나갑니다. 옆으로 다시 밑으로 직각. 요거만 신경 쓸까요? 여러분 지나가는 선이 이 선하고 평행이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살짝 움직여 보시면 평행기호 뜰 때 있죠. 평행기호 뜰 때 찍어주시고 옆으로 살짝 들어가서 모양은 좀 이상하지만 아래까지 쭉 해서 이 선까지 닫겠습니다. 자, 요렇게. 여러분 지금 이 그림을 4분의 1만 그렸어요. 마음에 안 드는 형태는 지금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다 하고 나서 바꿔도 됩니다. 저는 패턴의 미러를 활용해 볼 거예요. 패턴의 미러 클릭. 자, 선택. 빨간색 화살표는 선택하지 않은 거라고 했죠? 자, 선택해 볼까요? 요렇게 다 잡을게요. 대칭선 빼고 다 잡았습니다. 미러선 클릭. 전 좌우부터 할게요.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적용 클릭. 모양이 생겼죠? 여러분 여기서 바로 나가셔도 되는데 오, 이게 구속 조건이 너무 복잡해요 라고 하시면 ESC 누르고 다시 하셔도 되고요. 바로 하셔도 돼요. 여러분 이렇게 다 잡으셔도 돼요. 전체를 다 잡고 그 다음 미러선 요 선을 기준으로 적용해도 아래쪽으로 다 생기죠. 여러분 이거 나중에 구속 조건 찾으려고 해도 힘들겠죠. 그죠? 종료하고요. ESC 누르고 F9번도 한번 눌러주세요. 그래서 이런 일치점 안 보이게 해주시고요. 지금 보이는 이게 지금 이런 선들이 제가 대칭할 때 얘를 잡아버리면서 이 선이 나타나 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지우는 건 사실 이미 미러를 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지우지 마시고 그냥 두셔도 되고요. 아니면 보세요. 컨트롤 Z 했을 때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분. 밑으로 복사할 때 이 선을 아예 하지 않는 방법도 있어요. 미러. 자, 전체를 선택했어요. 얘네 두 개가 선택됐는데 선택을 빼고 싶어요. Shift 누르면서 클릭, Shift 누르면서 클릭. 미러선 적용. 그렇게 했더니 어때요? 이 선은 나타나지 않죠. 그죠? 뭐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은 있던 없던 상관없습니다. 지금은 이 대칭선이 있어도 없어도 결과는 같이 나올 겁니다. 자, 치수를 좀 넣어볼 텐데요. 치수. 자, 여기 사이에 있는 거리, 이 사이에 있는 거리 이거부터 넣어볼까요? 이거 5, 5고요. 그 다음 여기 사이에 있는 거리도 넣어볼까요?
5라고 넣고요. 그 다음에 요 끝에 선 길이, 이 선 길이 밑에 15라고 있는데 선이 굉장히 짧네요. 한번 15 넣어볼게요. 여러분 지금 15를 넣었더니 모양이 이상하게 변했어요. 그죠? 이럴 때는 이렇게 많이 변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요, 방법이 다시 찾고 모양을 이렇게 수정해 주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여러분 깜짝 놀라잖아요. 그러면 돌려버리세요. 돌려서 이 치수를 아예 나중에 넣으시고 다른 거부터 하셔도 돼요. 자, 여기서 조금 다른 치수나 아니면 모양을 조금 잡아 나가면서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이렇게 크게 만들고 요 선은 좁으니까요. 이렇게 여러분 대략 비슷한 형태가 되도록만 조금 수정해 주시면서 다시 치수, 조금 작은 치수부터 넣어볼까요? 이 치수 10, 그 다음에 요 선의 길이 다시 15. 모양이 아직 변하진 않았어요. 그죠? 자, 그리고 다시 여기 각도 넣을까요? 각도 90도. 그 다음에 전체 길이 한번 넣어볼까요? 양쪽으로 전체 길이 60, 위아래로 전체 길이 50. 자, 그 다음 또 뭐가 있습니까? 이 선의 길이는 위에 지금 15 들어갔고요. 요 끝에서부터 여러분 요 선까지, 이 선까지, 이 15 위쪽에 있네요. 전 반대로 넣었으니까 여기다가도 또 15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밑에 선에서부터 여기 선까지, 요 선까지 요 세로 길이가 18이다 라고 넣었어요. 요렇게 전체 구속이 완성됐네요. 대칭 복사할 때 나타난 점이 있는 것 같은데 삭제해보고 여러분 이거 별 이상이 없으면 이대로 놔두시면 되고요. 구속 조건이 풀린다면 그대로 두셔야 되겠죠. 지금 이렇게 스케치 연습을 해봤습니다. 이 그림을 여러분 처음에 그려보시면 모양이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지그재그로 많이 막 삐뚤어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다시 돌려서 모양을 유지하면서 치수를 넣어 보시고요. 도저히 형상이 안 나와요 이럴 때는 다시 스케치를 또 한번 그려보시고, 여기서 여러분 F8번을 눌러서 구속 조건을 보면 너무 복잡하죠, 그죠? 여기서 찾는 거는 사실 힘들어요. 그래서 처음에 그리실 때 이 형태를 가로, 세로, 직각, 평행을 좀 눈으로 보면서 그려주시는 게 좀 편하실 수 있어요. 완성이 꼭 될 때까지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좀 반복을 해보세요.
이 그림은 앞에 했던 그림의 연장선상입니다. 이것도 미러를 활용하기 위해서 지금 만들어 놓은 예제예요. 자, 이 그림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종이 열고요. 2D 스케치의 XY 평면. 여러분 이 그림을 정사각형이 좀 들어가 있네요. 지금 보이는 이 치수 앞쪽에 붙어 있는 사각형 있죠. 치수 앞쪽에 붙어 있는 사각형은 가로 세로 44, 정사각형 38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정사각형의 형태인데 인벤터에서는 우선 치수를 저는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이 사각형을 그리되 원점을 여기에 붙여서 한번 활용해 볼게요. 사각형을 그냥 그리지 말고요. 여기 보면 두 점 중심이라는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두 점 중심 직사각형을 활용해 볼게요. 자, 두 점을 찍을 건데 중심을 먼저 찍겠다는 소리예요. 중심에 원점 붙여주시고 이렇게 사각형 클릭. 자, 그리고 치수 여기 가로 길이 44, 그리고 세로 길이 또한 44를 해주셔야 되는데 여러분 요 개념도 우리 다음에 한번 치수 연습할 때 할 건데요. 여기서 44를 적는 방법도 있지만 항상 정사각형이었으면 좋겠어요. 이럴 때는 지금 이 세로 길이를 바꿀 거거든요. 이 세로 길이를 적지 마시고 이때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숫자 위에 가지고 가면 손가락 표시가 보여요. 그럴 때 클릭하면 D0 요 앞에 있는 치수를 땡겨오게 됩니다. 그러면 FX라는 parametric 요 표시가 붙었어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 편한 게 항상 정사각형을 유지해야 돼요. 이럴 때 치수 하나만 이렇게 50이라고 수정하면 얘도 따라서 변하게 된다는 거죠. 이 parametric 치수 개념은 다음에 다시 한번 제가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활용한다. 같은 정사각형일 때는 치수를 찍으면 따라서 연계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44로 변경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38인 형태를 사각형을 또 그리지 않고요. 저는 우선 모양을 이렇게 그릴 생각이에요. 여기 가운데 있는 점에서 여러분 이렇게 딱 4분의 1도 아니죠. 8분의 1만 그릴 생각입니다. 8분의 1인 형태를 활용해서 이렇게 요만큼만 그릴 거예요. 이걸 대칭 복사를 다 하고 나서 치수를 그때 이 양쪽 끝에 있는 치수를 38로 넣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 뭐가 없냐면 요 세로의 선이 없죠. 그래서 여기 세로선을 아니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나 그으셔도 돼요. 하나 더 그어 볼게요. 자, 이것도 점선. 자, 요 사이만 놓겠습니다. 이 사이만.
자, 여기쯤 돼요. 여기쯤. 정확한 위치는 초록색만 아니면 되니까 노란색일 때는 선 위라고 했죠. 여기서 자, 이 정도 왔다가 여러분 호를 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꺾으세요. 꺾는데 요 선하고 평행이면 좋겠죠. 평행 기호만 잘 보이도록 해서 다시 여기서 직각 기호 보이죠? 직각. 여기 밑에 직각 기호 보이나요? 직각 기호 보일 때 요 선까지 다시 노란색 점일 때 딱 찍어서 이런 모양을 만들었어요. 자, 여기 라운드 주겠습니다. Radius 2.5. 목각기 주면 되겠죠. 목각기 2.5. 자, 2.5인 형태로 이 선 클릭, 여기 선 클릭. 2.5가 나왔어요. 아직 치수 안 넣겠습니다. 치수는 대칭 복사하고 넣을게요. 미러 선택, 이만큼을 미러선 얘를 기준으로 적용. 자, 그대로 계속 가겠습니다. 저는 요거 선택, 미러선 얘를 기준으로 적용. 복잡하지만 정신 바짝 차리시고, 자, 요걸 기준으로 미러선 여기 대칭 적용. 자, 이제 종료하고 ESC 눌러볼게요. 요런 점도 안 보이게 하고 싶다면 F9번 한번 눌러주시고, 자, 대칭 모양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만 바꿔도 이게 다 같이 바뀌어요. 그죠? 2.5도 모든 곳에 다 같이 들어가 있는 치수가 되겠죠. 자, 이때 하나 제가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 자, 여기 선 끝에서 여기 선 끝까지 치수를 넣을 때 이런 형태가 나올 수 있어요. 선형 치수를 작성하는데 실패함이라고 뜨고요. 옆에 플러스를 또 한번 눌러보니까 스케치를 해석하는데 문제가 발생했대요. 스케치 형상의 구속 조건을 변경하라고. 그 다음에 치수를 해석할 수 없다. 뭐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게 여러분 대칭을 너무 미러를 많이 쓰면서 서로 이 점들이 물고 물려서 그런데요. 선 두 개를 잡지 마시고 우리 치수 넣는 거 중에 이렇게 점 두 개 잡는 거 있었죠. 점 두 개. 점 두 개를 잡아도 거리가 나왔었죠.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그래서 선으로 했을 때 분명히 들어가야 되는 곳인데 안 된다. 주로 이렇게 미러를 쓰거나 뭔가 연관돼 있을 때 좀 많이 나타나요. 일반적으로 그었을 땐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요럴 때 점을 찍어 보시는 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29도 있죠. 29도 해보시면 경사선 두 개를 잡아보시면 똑같을 거예요. 이런 창 나오죠. 그래서 저는 여기 점을 잡을게요. 요런 여러분 마우스 옆에 확대하니까 안 보여서 그런데 마우스 옆에 기울어진 화살표 나올 때 찍고 29. 자, 그 다음 또 6.5 있네요. 얘도 양쪽 끝에 점을 찍겠습니다. 이 기호 나올 때 6.5.
그러면 구속이 끝나버렸어요. 이렇게 완성이 되죠. 이것 또한 나중에 해보시면 돌출했을 때 이렇게 바깥 면만 잡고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얇은 이런 느낌처럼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건 이제 우리 곧 할 거고요. 지금은 스케치만 연습하시면 됩니다.